내 목숨보다 소중하고 내 한숨보다 더 깊은 사랑 너 알고 있니? 내 희망보다 소중하고 내 소망보다 소중한 걸 너.
진국아, 안녕. 지금 많이 아프고 좀 힘들 텐데 또 이럴수록 즐겁고 형이랑 같이 잘 열심히 해서 다시 축구할 수 있는 날 기다리자. 화이팅!
다 됐어? 잘 들었어? 뭐라 그랬어, 이청용 선수가? 그리고 여기 사인볼. 여기 이청용 선수 사인볼.
저도 빨리 나을 테니까 청용이 형도 빨리 나와서 화이팅! FC서울 화이팅! 제가 응원할 테니 이번에 우승해주세요.